붕.
여러분 소리 좀 그만내.
아니.
이거 이겼다. 저희 승률 거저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
나 이미 진짜 가장 못하는데.
음, 아이템 먹을 거야.
오고.
네가 죽였잖아!
<laughs> 마이크 터지는 거 봐. 왜 안 와?
안녕하세요.
오호이 깜짝. <laughs>
아야카.
F.
반피.
어, 어, 뭐야, 내 배리어 씹혔어!
나로서는 절대 꿀 수 없는.
아, 내 배리어!
먹지마.
아!
먹디. 슈퍼 도파민나 슈퍼 도파민나.
응.
일로 와 이 개새끼야.
아.
아야카.
와!
<laughs>
개새끼.
아.
아,
아, 잘못 날림.
개새끼야.
맛있다. <laughs> 기모띠 기모띠.
럭키야. 아, 잠만.
일로 와 이 개새끼야.
어?
아, 그 버블 생겼어.
아야카.
아, 버블 생겼어.
법 예?
버블 생겼어.
예? 예 맛있다. 아!
<laughs>
어.
괜찮아요? 안 괜찮은가 보네. 넌 좀 얌전히 있고.
아,
얌, 얌전히 있어.
음.
어, 아니, 내 아이템인데.
어? 아, 뭐야?
우와.
왜 놀리는?
어. <laughs>
내 아이템인데.
좀 먹그 좀 먹그.
오버워치만 하다 막 이거 하니까 너무 적응이 안 돼요.
재민.
야 내놔. 아, 아 백돈 누구야 씨발.
맞아. 야, 여기서 롭기 죽이셈 그냥.
맞다.
네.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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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아,
아, 레이지라 빨라.
원래 우리 원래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.
아, 아깝다.
<laughs> 존, 존나 무서워.
<laughs> 아, 아깝다.
꺼져. 진짜 왜 그러네 나한테 아까부터? 아 나한테 왜 그러냐고.
얌.
꺼져, 이년아. 내 건데.
앙? 앙? 존나 크네 돼지년.
엄. 헉.
<laughs> 대진현.
아 놀래라 씨발 새끼.
어. 음, 이
날아라 민예소. 야이 개색.
설레임은 아, 진하게.
와 현실 반영 개지렸다 백톤. 나 솔직히 백톤이면 못 움직이는 거 아니야?
괜찮아, 너도 움직이고 있잖아.
아
롭기야, 너 양반다리 할 수 있어?
개새끼야.
아, 그렇게 물어본 것 뿐인데 왜 이렇게.
아
맞을래?
<laughs> 지원이는 못하는데.
아, 아, 씨발 새끼.
<laughs>
아씨.
맛있다.
야.
자 이게 보이지?
안녕하세요.
니, 니 뽕.
마하.
마하? 그 엔진포스 주인공?
아, 좋다.
에이 베이비.
라이플은 에바지. 라이플은 양심이 없냐?
예.
맛있다! 우마이!
야, 이 돼지 새끼야. 일로 안 와, 이 돼지 새끼야? 엉!
아야카. 아야카.
하하, 병신.
우마이! 컷! 나야, 아, 저기요, 판컷!
카트라이더. 뜬뜬뜬뜬뜬.
아이, 나도 퇴물이야.
아니, 판컷은 할 수 있잖아.
하하, 퇴물새끼.
폭탄! 투척!
탑.
똑같이 깠네, 그냥.
<laughs>
어머, 놀래라. 음, 저리 꺼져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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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어! 방하세요!
야, 이 개새끼야.
에, 아이템이다.
일로 와, 이 개새끼야.
어디? 아야. 카.
어, 나이스. 뿅, 뿅.
근데 녹화 안 하고 있는 거 맞지?
네.
너, 너 씨발년아, 내가 맨날 라이플 쓰면 라이플 쏜다고 개지랄 떨잖아.
그랬나?
아.
어, 놀래라. 뒤질래?
<laughs>
오이씨.
이씨, 따라오래.
하하, 병신들.
어. 아, 내 아이템. 저기 존나 맛있겠다. 노다지다, 노다지.
음, 여기 막아야겠다. 야, 시원하게 막아. 디펜스, 디펜스. 이발.
꺼져. <laughs>
안녕하세요.
잘가.
어. 어.
어, 뭐야. 왜 파괴.
참. 어? 기다려줄게.
몰랐네.
너 다 먹어. 저거, 저거 안 먹어?
슈퍼 도파 나.
뒤에도 있잖아. 기다.
그래, 너 죽고 나 죽자, 이 개새끼야.
아이,
일로 와. 일로 안 와?
내밀고 있는 거 너무 티났네.
아니.
엥.
나. 아야.
<laughs>
<laughs>
네, 그러면.
여기.
제발 꺼져, 이 개병.
影分身の術。
기만 아니었어도 이기는 건데.
아니, 혼자. <laughs> 아니, 근데 혼자서 박스 안 쏘는 거가 개웃김.
없었어, 쟤 아이템이 아예.